수없이 가봤다는 모텔이 클로뎃 모럴이 아니라 클로뎃 모텔인가요? 찐. 가온나. 됐다. 고맙다. 와우! 지나갑니다. 이거 내한테 오지 않을까? 내한테 오는 게 네가 더 나을 텐데? 지하 들어간다고 이걸? 화이팅! 일부러 내가 구조물 없는 쪽으로 와가지고 어? 지하 가면 판자 있으니까 난 얘 쫓아야지 라는 심리를 한번 이용했는데 안되네. 형 팬티 좀 줘. 아, 그럴 순 없을 것 같습니다. 나이스 거북이 2호. 나이스. 어그로 시작하자마자 바로 뒤지고 걸거리 걸리기. 어메이징. 거북이 2호는 바보야. 야! Hello 미스터 빡빡이. 대가리 털이 다 빠져가지고 오지게 보기 싫어요. 씨. 군용에서 뭐가 빠졌어. 이런! 너무 무서워. 지금이니! 오케이, 지금 맞아주고요. 오케이, 깔끔한데? 오이씨, 뭐야 이거. 뭐지? 별로 빠졌다고? 어메이징. 이거 뭐 줬는데? 와우, 나이스. 시작하자마자 바로 뒤지기. 어메이징. 암직 상자다. 이리 빠지자. 야, 나는 마인크래프트 광석 채취하는 줄. 광석 채취 띠. 아, 망치 한 대 맞겠는데? 올라가. 지금! 나이스 간지! 새끼야. 존나 멋있지? 절대 안 맞지? 이 미친놈아. <laughs> 나이스. 벽에 박는 모습이 굉장히 수줍고 귀여워. 너 살짝 내 스타일인데. 야, 너 오늘부터 내 여친해라. 아하하하하. 야, 여기 짧아졌네? 이런 퍼킹.
개꿀맛. 찬들 백 개꿀. 오케이. 이러면은 한 대 맞은 것도 괜찮죠. 귀엽잖아요. 전 귀여운 사람이 좋아요. 계속 와 일로? 일로 오는 거 맞아? 일로 돌아오는 거 아니야? 못 봤죠? 어? 멍청하죠? 발정이 진짜 빠르다. 도망도 잘 가고. 생각보다 어메이징이었는데 저 친구들. 저 두 놈 새끼들 딱 앉아있네. <laughs> 어? 이 나쁜 놈 저격 새끼들 이거 바보들아. 내가 하라고? 야, 작업 지시. 야, 멋있다. 야, 이거 도와줘야지 이런 거. 스프린트 절대 안 맞죠? 야! <laughs> 사람 살려주기 어메이징! 나이스! 스프린트인지 모르고 바보같이 따라오다가 막 이질하다가 나 사람 놓치기. 오 와우. 이 자세가 왜 이래 이거? 일부러 이거 이렇게 배치한 거야? 이상한데? 오줌 마렵나? 포경수술 했나? <laughs> 이거 자세가 좀 이상해. 자세 졸귀? 오케이. 어우, 진입 잘했다. 일로 잘 들어왔다. 예? 왜 일로 안 나오지? 시간 많을 텐데? 판자 썼나 설마 이거? 한 바퀴 돌 수 있잖아. 돌아서 내렸나 보네. 스프린트 먹을게요. 좀 따라가면서 봅시다. 닭집을 쓴다. 야, 이 새끼 이거 귀엽네. 얘 진짜 내 스타일이다. 진짜 귀엽다. 에헤. 상틀 넘다 누구 없어? 지금 걸렸다. 와, 진짜 미쳤다. 야 진짜 씨발 존나 잘하지 않냐? 야, 진짜 술 한잔 사라 진짜로. 피 따라가자. 2층 판자 사고 내려오겠지? <laughs> 이제 아시는군요. 이제 알아요. 그죠? 아시네 보네. 제가 스프린트 99%입니다. 예, 맞아요. 예, 아시나 보네. 스프린트. 아, 안 낚인다. 아, 이 새끼 이제 안 낚이네. 이 새끼 이거 이제 안다. 아, 이 새끼 안다 이거 이제. 아, 이 새끼 귀엽네 이거. 내 스타일이다. 이게 진짜 귀엽다 이 새끼 이거. 아, 이제 진짜 이런 애들이 이제 반응이 진짜 좋아. 작집 아예 못 썼나 보네. 치료해라. <laughs> 저봐! 아니, 자세가 이상해. 여기로 가서 어디로 가는데? 판자 있네.
<laughs> 와이지랄. 그래도 안전하게 스프린트 있을 때 커버합시다. 그게 맞아요. 지하 갔을지도. 이거 안 되지 않나? 이거 싹하기 쳐서 잡는다고? 존나 무리지 이건. <laughs> 나이스. 아, 이 새끼 이거 모르네 이거 새끼 이거. 존나 귀엽네 이 새끼. 내 스타일이네. 오케이. 야, 이게 커버야. 이게 커버지 진짜로. 안 맞고 막는 게. 이거 와이지랄. 칼찌면은 가서 빨리 눕던가. 아, 얘 진짜 왜 이래. 얘는 또 왜 이래. 처먹어라 이 눈뽕. <laughs> 와, 싸대기 끝까지 맞고 가네. 아니 귀따대기 남질 않겠어. 개꿀. 여러분들 이게 커버입니다 진짜. 커버의 질이 다르잖아요. 아니 데바데는 롤처럼 못해. 이거 진짜 게임 개박살나요 진짜. 아, 하지 말지 좀. 나대비 야, 타이밍 모르면 나대지 마. 야, 뭐하냐 너. 나 이런 거 싫어. 이거 영업방해야 이거. 딱 한 잔 한 다음에 딱 술 한 잔 사주는 건데 이걸 왜 이걸 네가 살리냐 이거. 무조건 쏜다고 되는 게 아니야 이게. 아유 좀 씨발 가만히 있으면 반이라도 간다. 안되겠다 이거. 살리지 말자. 사커킥 처먹고. 아이고 후레쉬까지 넣었는데 모르지 이거 후레쉬 넣었는지. 한 명은 저건 또 뭐야 쟤는. 아유 진짜 지랄한다 진짜. 아 잘한다. 빨리 봐. 바큐존 썼고 저기도 부쉈고 이러면 죽었네. 아무것도 없네. 와, 이걸 맵이라고 패치를 해놨나? 진짜로 대단하다 씨. 아 지금 내려. 4대 고추 젖꼭지. 오케이 시간 벌었어. 야, 일로 되냐 이거? 나 조금만 더 버티면 스프린트인데? 저까지 안 되지 이거. 아이 되냐 이거? 되냐? 지금 싸다구다 이년아. <laughs> 이거 그냥 뛰어. 후레쉬 넣지마. 여기서 작집까지 연기할 수 있어. 아니 무슨 바큐존밖에 없어.
죽었다 이거. 아 씨발. 저건 또 뭐해? 설마 루인 계속 까딱까딱 거리는 거야? 쟤 뭐하냐 쟤? 진짜 루인이야? 루인 까딱까딱 거리면서 일부러 떨어뜨린다고 이걸? 아, 이걸 맞아주는 걸 이어서 맞아줬으면 내가 아직 작집 돌고 있잖아. 아, 이거 왜 이렇게, 아니 난 진짜 이해가 안 된다 이 게임. 이상한데? 게임이 많이 어려워요 이게? 아, 따갑다. 기모치. 기모치. 느낌 좋다. 국내산. 아, 페루산이었고요. 퍼킹 페루산. 아, 이게, 야, 이거 4개 진짜 말도 안 되는데. 야, 뭐 좀 바짝이 돌려 얘야. 니 뭐하냐 너. 후레쉬 준 건 고맙다마는 그럴 때가 아니야 지금. 야, 큰일 난데. 벗어라. 아, 뭐야 이거. 레전드네 오늘. 아니, 두 번이나 제일 마지막 거야 이거. 더러운 분홍의 낙지 손질. 아, 물었다. 역시 국내산은 찰지구만. 물었다. 기모치. 쉣. 됐다. 이거 작집까지 간다. 무조건 간다. 작집까지. 작집까지 무조건 가. 환자는 못 쓰겠지만서도. 씨, 한 대 맞아줘. 그래, 씨, 그래, 됐다. 됐다. 아, 판자 안 썼네 이거? 오케이. 방향 너무 좋구요. 아, 에헤이, 저 벽에다가 뭐하나 저. 아유 씨, 치료 절대 못하겠네. 시금이니 뭐지? 그냥 가. 기모치. 아, 기모치. 아, 기모치.
<laughs> 개꿀. 와, 이 새끼 심리전 존나 거네. 뭐야, 어디로 왔었어? 어? 못 봤나 보네. 이 판 끝나고 보자. 지금 방금 친주 받았어. 야, 아직까지 내게 진짜 레전드다. 진짜 레전드다. 아, 나 시간 확인할 뻔했잖아. 저거를 한 대 맞아줄 생각 안 하고 저어서 끝까지 따라가지고 그거 맞출 생각 하고 앉았네. 후레쉬. 아, 씨, 안 된다 이거. 판단 늦었나? 조졌나 이거? 와, 이거 그냥 따라왔으면 잡는데? 개꿀빡. 여기 하나 판자 있거든요. 여기 실컷 쓰다가 갑시다 이거. 야, 판자 안 깼지 이거? 깼네. 그래, 이런 거 커버 좋잖아. 아, 그냥 발전 좀 돌리다 오면 안 될까? 지금 혼자도 충분히 상대 가능한데. 아씨, 깜짝이야. 그 됐고, 일단은 그래, 일단 와봐, 와보긴 와봐. 와보긴 와봐. 일단은 나머지 발전 돌릴 때까지 좀 하자. <laughs> 그래, 됐다 됐다. 그래. 그 아저씨 그래요. 그 잘합니다. <laughs> 그래요. 그 비켜주시고요. 아저씨 비키시고요. 예. 아저씨 그거는 맞아줄 필요 없잖아요. 내가 여기서 대기하잖아요. 눕지 마세요. 그리고 아저씨 누우면은 내가 더 손해예요. 날 따라와야 내가 오래 버티는데. 아니 그걸 쓰면 어떡해요. 하, 진짜 미치겠네. 아, 잠깐 마이크 좀 끌게요. 예, 아, 잠시 전화가 와서, 예, 잠시 디스코드로 전화가 왔습니다. 개인적인 용건이기 때문에 말씀드리기 좀 어렵겠죠. 예. 아, 저는 그냥 아쉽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방에서 순화하세요. 바보, 어메이징은 괜찮아요. 바보까지는 괜찮아요. 바보까지는. 더 넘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 그래도 마음이 있잖아요. 그래도 저를 커버하라는 마음이. 그 마음이 좀 문제라서 얘기를 하는 거지. 예. 아, 욕은 하시면 안 돼요. 예, 그냥 바보까지만. 저도 제가 누군지 아니까 후레쉬를 주셨을 거 아니에요. 그죠? 야, 이 게임 이렇게 오래 가는 건 실화가. 아니, 이거 살인마는 이거 왜 이렇게 사람을 못 잡아? 집 맵에 판자도 없는데.
나이스. 야, 이거 살아나가나? 진짜 어메이징이다. 한방이가 아니네. 죽었나 이거? 얘 죽어? 한번 걸어봐. 죽냐고. 이거 죽는다 이거? 이거? 그렇지. 후레쉬다 이 미친놈아. 그렇지. <laughs> 이 판 후레쉬 때문에 살았네.
Turn the club into a freak show.